안녕하십니까. 고품격 주식방송 십억이입니다. 오늘도 하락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SOXL이. 엔비디아도 살짝 하락하였고 에이엠디는 상승하고 INTEL이 눈에 띄게 하락을 하였는데요. 아, 그 전에 일단은 이건 제 동료들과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한 명 한 명 다 양복을 입고 있지만 여기 있는 제 모습이 보이는데, 이 제 모습은 이제 나시를 입고 있고 돈이 날아가는 것을 지켜보는 오늘의 주제 시작하겠습니다. 너무 아프다. SOXL, 너가 싫어. 아, 이번 저번에 보여드렸던 이 그래프인데요. 구십, 그래프가 세 가지 방향으로 나갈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 요즘에 보니까 뭔가 세 번째 그래프가 좀 제일 가능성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왜 그런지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세 번째 그래프는 일단 만남의 광장을 갔다가 싹 올라가서 쑥 올라가는 그래프를 말씀드렸죠, 저번에. 그 이유는 요게 있는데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텍사스 인스트루먼트가 하루 만에 십삼 퍼센트 빠졌어요. 그리고 오늘은 영 점 팔이 퍼센트 빠진 상태로 시작하고 있고요. 근데 요게 저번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요게 글씨가 써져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글씨가 뭐냐면 이렇게 여기 있잖아요. 보이시죠? 공, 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오늘 SOXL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 중에 또 하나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건 바로 INTEL입니다. 와, INTEL 오늘 구 점 칠칠 퍼센트 빠졌고요. 여기에도 딱 적혀져 있죠. 공포. 와, 오늘 그래서 INTEL이 빠진 이유를 한번 제가 알아봤거든요. 아, INTEL 진짜 말썽인데, INTEL은 일단은 마진 압박과 실적 우려를 이유로 INTEL의 목표 주가를 이십이 달러에서 이십일 달러로 낮췄다. 에이치에스비씨에서 이렇게 낮췄고요. 투자 의견은 보유로 유지했다고 합니다. 이 목표가는 십사 달러에서 이십팔 점 삼 달러의 광범위한 애널리스트 범위에 있고, 이런 것들이 좀 INTEL을 귀찮게 하나 봐요. 그리고 INTEL은 또, 어, <clears throat> 매출은 좋았지만 팔억 달러의 손상치손과 이억 달러의 일회성 비용이 발생하여 총 마진은 이십구 점 칠 퍼센트, 가이던스인 삼십육 점 오 퍼센트를 크게 밑돌았다고 합니다. 네, 이런 이유 때문에 INTEL이 지금 빠지고 있는데요. 이, 이것에 빠지, 빠져가지고 SOXL도 지금, INTEL SOXL도 지금 빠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 오늘도 추매를 했는데요. 어, 이거 추매해도 되는지, 만약에 만남의 광장에 간다면, 아, 진짜 만남의 광장에서 추매를 확 해버리고 싶은데 이게 참 아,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여기서도 분명히 요, 이 부분에서는 사람들 추매 잘 안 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이 부분에서 추매를 많이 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이 부분에서 추매를 많이 했으면 지금 수익 안 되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어 이제 다 빠졌나 싶었는데 골짜기 하나 더 있었거든요. 이거 예상 못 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 요즘에 투자 조심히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듭니다. 감사합니다.